저는 이십 년 후에 제 하루를 썼습니다. My occupation, C E O of something company. My family, the world's most beautiful woman, two boys and two girls. My address, Tower Palace in Seoul. 오늘도 따뜻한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했다. 국가에서 선물로 받은 롤스로이스는 언제나 전용 비행기가 있는 곳으로 향했다. 매일 라디오로 듣던 My Life, My Heart, My Today는 또다시 자동으로 나오며 난 다시 한번 내 자신을 돌아보았다. 스케줄이 빽빽해 빠르게 움직여야 했다. 내일은 토요일이니 가족들과 함께 나의 멘토였던 정혜연 선생님을 찾아갈 예정이다. 내 딸들은 탁구를 좋아해서 당분간 선생님에게 배울 수 있도록 하고 싶다. 하버드 대학에서 문득 어제 졸업식에 초청을 해서 오늘 삼십 분의 스피치를 하였는데 난 졸업생들, 졸업생들에게 힘들어도 포기하지 말란 말을 해주었다. 어릴 적 좋은, 좋은 글들을 많이 외웠던지라 마지막 일 분을 남겨놓고 시드니 셸던의 아버지가 그에게 했던 말을 해주었다. Your life is a book. You will never know what's going to happen until you turn the next page. 그리고 환호와 함께 졸업을 축하하고 교장과 악수를 하며 졸업식을 마쳤다. 마지막으로 회장들과의 모임이 있는 날이었는데 이날은 사 년에 유월 이십구일 날 꼭 한번 열린다. 삼성, 애플, 패나소닉, 소니 등등 여러 명의 수많은 회장들과 저녁 식사를 하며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눴다. 항상 항상 그 자리에 가면 멋진 말들이 나왔는데 오늘은 소니의 회-, 소니 회장이 삶의 투명성에 대해 얘기를 해주었다. 바다, 바다의 썰물때가 되면 우리는 투명한 바다 아래 햇빛에 비친 조개, 모래들을 볼 수 있지만 그 순간은 너무 짧아 종종 대부분 사람들은 그 순간을 간직하지 못하고 놓쳐버린다고 한다. 아, 나도 얼마나 성급하게 인생을 살았는가. 여태껏 많은 시간이 흘렀지만 삶의 투명성은커녕 삶의 표면, 표면만 보고 살아왔다. 정, 정말 그 말이 끝나고 반성을 많이 할 수 있었다. 내 번역가도 메모에 열심히 적고 있었다. 내가 그렇게 하지 않는 번역가들은 다 해고시켰기 때문이다. 난 메모의 소중함을 공부방에서 절실하게 배웠다. 이러한 모임이 수차례 걸쳐진 끝에 나와 내 번역가는 소중한 모임이란 책을 펴내 출판사도 Lanterns for Literacy로 우리가 설립해 지금은 그 책이 베-, 전국 베스트셀러이다. 모임이 끝나고 아홉 시 삼십 분 내 사랑스러운 아내와 누구보다 소중한 내 딸 아들과 함께 Wisdom for Youth를 마음으로 외웠다. 내 아들들은 정말 잘 외운다. 다 내가 어릴 적 공부방에서 갈고 닦은 실력이 유전이 되었나 보다. 내 막내 아들은 어릴 적 내가 한 나쁜 모든 것들을 닮았다. 이 녀석은 그래도 사부님과 두 달 동안 살게 한지라 사람이 돼가는 중이다.
모두 다 꿈다방에 빠졌을 때 난 아내 몰래 유니세프에 전화를 해서 이억을 더 입금시키겠다고 했다. 벌써 난 이티오피아의 학교와 병원에 많이 지어놨다. 내가 만약 공부방에 살지 않았더라면 이런 부, 아, 부유한 달콤함에 벌써 빠져들어 있었을 것이다. 정말 감사한다. 지금은 열한 시 삼십 분이다. 아침형 인간이 된지라 벌써부터 새벽이 그리워진다. 내일은 나의 사부님과 선생님을 만나게 된다. 스위스에서 한국을 가려면 많은 시간이 걸리지만 너무 기대된다. 오늘 배움은 나의 과거로 남아 내 미래를 위해 위한 디딤돌이 될 것을 확신한다. 내일도 그 배움을 위해 열심히 살 것이다. 오늘 외운 격언 중에 이 말이 인상 깊다. The past is a source of knowledge, and the future is a source of hope. Love of the past implies faith in the future.